이것을 전체적으로 다 도색을 하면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오겠죠. 안녕하세요, 부산덴트, 덴트 박사 빅스타입니다. 자, 오늘은 찌그러짐의 덴트가 아니라 주차 기둥에 콕 박았죠. 범퍼가 벌어지고 그리고 이렇게 페인트가 약간 손상이 돼 있어요. 하지만 이런 범퍼를 전체적으로 탈거해서 도색하기에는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덴트 박사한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라고 찾아주셨어요. 도장층이 깨어져 있는 금이 가 있어요. 도장층이 이렇게 금이 가 있습니다. 이거는 완벽하게 복원되지 않아요. 왜? 크랙이 갖고 깨져 있죠. 하지만 이렇게 묻은 상처나 완벽하지 않지만 최대한 폴리싱으로 마감해서 복원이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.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벌어진 것들도 보이죠? 자, 먼저 뭐 셀프로 가능하시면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지금 범퍼가 물려있는 부분을 여기서 이거 잘 보셔야 돼요. 범퍼를 키를 탈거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 키로 돼 있어요. 플라모델 조립 아시죠? 플라모델 조립하듯이 톡톡 끼워주면 됩니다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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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쏙 들어가죠? 먼저 쏙 들어갔죠? 그리고 다시 재조립합니다. 그리고 도장이 손상되어 있기 때문에 샌딩을 쳐야 됩니다. 광택 전용 샌딩 페이퍼를 이용해서 작업을 합니다. 자, 지금 보면 이천 방, 이천 방이라고 되어 있죠? 이천 방 샌딩 페이퍼로 샌딩을 쳐놓은 상태입니다. 어, 더 이상의 지금 손상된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. 보인 부분은 자, 여기죠. 여기 보면 손상이 돼 있어요. 손상이 되어 있는데 도장이 손상된 거는 어쩔 수 없이 흔적이 남습니다. 자, 샌딩을 치고 난 후에 폴리싱으로, 폴리싱으로, 폴리싱으로 작업을 합니다.
이렇게 폴리싱한 후에 닦아주고 나서 까만 부분, 까만 부분에 약간 터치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치를 해줍니다. 까만 것만 감치도록. 이런 작업은 leveling 작업이다 이런 게 되지 않아요. 그냥 감추는 역할. 이렇게. 자, 여기도 있죠? 바를 때 많이 바르지 말고 콕콕콕콕콕 찍어만 주는 거죠. 이렇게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반바 단차 있었죠? 단, 단차 맞추는 방법 덴트 박사가 알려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에 크랙이 가 있어요. 크랙은 폴리싱으로 제거되지 않습니다. 원천적인 금이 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남습니다. 그리고 파진 부분은 터치로 마감해드렸고요. 크게 상처난 부분 말끔하게 해결 완료되었습니다. 퍼펙트하게 수리를 원하시면 이런 방법은 되지 않아요. 하지만 판금도색 비용이 부담이 가거나 이런 방법도 좋을 듯 합니다. 깨끗하게 시공 완료하고 차량 출고합니다. 감사합니다.